네, 앞서 보신 것처럼 자유한국당은 박근혜 전 대통령 제명과 서청원, 최경환 의원의 징계 문제를 놓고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바른정당 통합파들의 탈당 움직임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가 보수야당 통합의 분수령이 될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정치부 신혜원 기자 나와 있습니다. 신 기자, 박근혜 전 대통령의 출당 문제 이번 주 안에 결론이 날까요?
네, 지난주 홍준표 대표가 미국에 다녀오면서 다소 늦어진 감이 있습니다. 오는 11월 3일, 그러니까 이 금요일 최고위에서 해당 안건을 논의하기로 했는데요. 이 홍 대표는 이미 윤리위에서 결론을 낸 사안이기 때문에 최고위는 보고만 받으면 된다라는 입장이고요. 이 반면 친박계는 당내 반발이 있는 만큼 의결 절차, 그러니까 표 대결을 해야 한다면서 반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이와는 별개로 서청원, 최경환 의원은 현역 의원이기 때문에 의원총회를 거쳐야 하는데요. 이 소속 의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을 얻어야 하는데 현재로서는 결과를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당초 예상보다 친박계의 반발이 거센 상황이죠. 만약 징계안이 부결될 경우에 홍준표 대표는 리더십에 큰 타격을 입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때문에 홍 대표로서는 이 보수 대통합을 위해선 친박 청산이 필요하다라는 논리로 이 당내 설득 작업에 주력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이 친박 청산과는 별개로 홍준표 대표와 서청원 의원 간의 이 녹취록 공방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 홍 대표는 서청원 의원이 친박의 누명을 벗기기 위해서 나를 엮어넣었다. 이런 사람과는 정치를 할 수 없다면서 격한 반응을 보이고 있고 또 서 의원도 곧 공개할 것이라면서 맞서고 있기 때문에 양측의 간극이 좁혀지긴 어려워 보입니다.
네, 현재 친박계의 움직임은 어떻습니까?
네, 일단 어제 최경환 의원이 한국당 TK 소속 의원들과 만찬을 가졌습니다. 거기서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같이 외통위 해외 국감에 나갔던 바른정당 김무성 의원으로부터 용서와 화합의 정신을 뜻하는 만델라 정신으로 보수의 대화합을 이루자는 이야기를 들었다는 겁니다. 이 통합파인 김무성 의원도 화합을 이야기했다는 걸 강조하면서 이 친박 청산이 보수 대통합의 충분 조건이 아니라는 것을 어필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보수 통합의 이야기도 좀 더 해보죠. 바른정당 김무성 의원이 키를 쥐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는데 어제 통합파 의원들이 모임을 가졌죠.
그렇습니다. 김 의원이 귀국한 지 이틀 만에 이 통합파 의원들이 모임을 가진 겁니다. 김영우 최고위원 또 정양석 원내수석 부대표 등 바른정당 지도부 일부도 참석을 했는데요. 이 모임의 대변인격인 황영철 의원은 이 11월 13일 전당대회 이전에 탈당을 결행하는 것으로 의견을 모았다면서 한국당 최고위원회의 결과가 통합파의 결단을 내리는 중요한 시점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빠르면 이번 주 내에도 탈당을 결행할 수 있다는 의미고요. 또 탈당 방식에 대해서도 한두 명이 선도 탈당을 하는 방식이 아니라 최소 7, 8명이 함께하는 방식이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친박 청산과 보수 통합이 어떤 식으로든 연결이 돼 있다는 얘기인데 이번 주 안에 결론이 나겠군요.
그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네, 신혜원 기자 수고했습니다.